올해 노각농사 망쳤어요. 아니, 이렇게 실하게 달렸는데 망쳤다고? 사기치냐 이놈아? 근데 여기만 이렇고요. 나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가 왜 망쳤다고 하느냐, 그 이유를. 자, 저쪽에 보면은 저렇게 이제 썩어 뭉그러졌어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숨 나올만 하죠. 망을 이렇게 세워줬는데 여기만 몇 마리 잘 살고 나머지는 다 꼬부랑 할머니도 됐고 이렇게 엉망이 돼버렸어요. 제가 지난번에도 노각 농사 잘한다고 자랑질 했고 또 가을까지 먹는 법 이거 영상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공감을 해주시고 좋다고 이렇게 하셨거든요. 물론 개중에는 자랑질 한다고 막 랄지랄지 하신 분도 있는데 뭐 그런 사람도 있고, 이거는 왜 안 버리냐고요? <laughs> 여기서 씨가 이제 이렇게 발화돼 갖고 다시 싹이 나요. 그럼 가을에 먹을 수 있어. 저 이 한 줄을 이렇게 심었는데 작황이 이렇습니다. 이러니까 망쳤다고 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것이 그런 거잖아요. 왜 망쳤느냐? 왜? 왜? 이거 없으면은 발전이 안 돼. 항상 왜? 어떻게? 무엇을 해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가야죠. 제가 이렇게 농사를 잘 짓는데 왜 망쳤느냐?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가 이곳은 이제 이 텃밭이잖아요. 텃밭이니까 내가 여기다가 작년 겨울에 그 건강원에서 뭐 칡 슬러지를 비롯해서 각종 그 영양가 있는 것들을 다 갖다 여기다 뿌렸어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시커먼 것들이 다 거름도 퇴비도 했지만은 그런 것들을 뿌렸어요.
그랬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야, 이렇게 많이 뿌렸으니까 엄청 잘 자라겠구나 이렇게 이제 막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심어놓고 제가 항상 씨로다가 직파를 하거든요. 그렇게 심어놓고 얘네들이 크질 않는 거예요. 이상하죠? 그리고 크지도 않고 자라다가 이렇게 말라 죽어요. 자, 그 장면을 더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는, 반대쪽에는 제가 토마토를 심었잖아요. 토마토 심었는데 이게 이제 청고병이라고 하더라고요. 청고병. 이렇게 자라다가 그냥 말라 죽는 거야. 토마토도 다 이렇게 돼서 지금 이것은 제가 이제 삽목 꺾고지 한 것들 몇 개 살고, 또 삽목도 비가 많이 오니까 잘 안 살아요. 대신에 가지는 잘 살았어. 진짜 가지는 가지가지 하죠. 제가 원인을 좀 분석을 해보니 그런 거예요. 건강원에서 좋은 찌꺼기를 갖고 오는 건 좋아. 좋은데 그것을 한 해 정도 삭혔다가 그 다음에 충분히 썩은 다음에 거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다 냅다 내질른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그 발화가 되면서 뭐 열받고 막 하니까 얘들이 못 자라고 이렇게 죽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저기 이제 보면은 퇴비를 저렇게 받아서 싸놨잖아요. 저거는 이제 1년간 제가 충분히 훅 삭힌 다음에 퇴비를 넣으려고 저렇게 해놨는데, 왜 퇴비는 그렇게 하면서 건강원에서 가져온 것들은 그렇게 안 했을까? 그러니까 제가 이런 작물들이 잘 자라지 않는 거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제가 그 아주 중대한 실수를 범해서 이렇게 엉망이 됐는데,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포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. 제가 이제 가을까지 먹는 법에 대해서 이제 지난번에도 영상을 올렸는데, 다시 한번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노각 씨를 받았던 거죠. 이렇게. 제가 지금 이제 혼자다 보니 미리 구덩이를 파고 3개씩 넣어놨어요.
쫙 하면서 넣어놨어. 지금 7월 24일이야. 지금 이제 심으면은 얘네들이 이제 싹이 나서 또 가을 되면 또 한 번 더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분명히 올 가을에는 지금보다 실패한 것보다 더 풍성한 열매가 맺혀질 것 같아요. 왜? 여름 동안 비를 많이 맞으면서 삭혔잖아요. 분을 삭혀서 이제 잘 될 거야. 근데 왜 씨를 뿌렸는데 이놈아, 그 모아서 뿌리지 않고 왜 세 개씩 뿌리는데 이렇게 뭐 삼각형으로 사이뜨기를 해놨어? 얘네들도 뭐 부부싸움 하는 거야? 이렇게 하시는 분 있죠. 제가 이렇게 하면 이제 세 개 중에서 적어도 두 개는 나올 거 아닙니까? 근데 나중에 가서는 두 개가, 세 개가 다 나오고 두 개 나오고 하면은 하나는 하나만 남기고 뽑아버려야 돼. 근데 가까이 있으면은 세 개가 다 뽑히죠. 멀리 이렇게 사이를 떼어 놓으면은 두 개를 뽑아 놓는다 하더라도 하나가 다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이뜨기를 해 놓은 겁니다. 나는 나 나름대로 다 방법이 있는 거야. 그죠? 올해는 노각농사 망쳤지만은 여기 이렇게 많은데 <laughs> 이건 뭐 할 거냐고요? 아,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종자 이렇게 씨를 만들 거예요. 이게 이제 노랗게 될 때까지 되면은 씨를 받아서 종자를 만들어 놓으면은 언제라도 제가 뿌릴 수 있잖아요. 파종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노각의 달인 뭐 이렇게 지랄 떨었는데 올해는 완전히 그 창피하게 됐습니다. 이해를 해주세요. 그러나 올가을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면서 어떻게 변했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